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 김상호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강의는요, Cinema 4D를 공부하면서 조금 갈증이 있을 수도 있었던 내용에 대해서 수업을 좀 준비를 했어요. 어떤 거냐면, 사실 우리가 Cinema 4D에 대한 공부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기초 강의를 한 30몇 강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이제 계획으로는 100강까지도 진행을 하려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100강은 채우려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Cinema 4D라는 툴만 가르치는 건 아니고, 이제 우리가 모션 그래픽이라고 하는 장르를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Cinema 4D를 가르치는 거란 말이에요. 기준이 제품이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인테리어나 건축 쪽이 아니라 이제 그래픽 기반으로 맞춰진 거잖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모션 그래픽이라는 장르를 아울러서 가르치는데, 이제 내부에 속하는 3D라는 장르에서 또 거기서 또 이렇게 Cinema 4D라는 툴을 가르치는데, 사실 이제 Cinema 4D만 가지고는 아웃풋을 낼 수가 없거든요. 애펙을 기본적으로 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가르쳐 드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애펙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러니까 애펙이라고 하지 말고 우리가 합성 툴이라고 합시다. 합성 툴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3D로 작업을 해놓고도 이제 그 후작업을 잘 못해서 퀄리티를 이렇게 더 좀 잘 뽑아낼 수 없는 상황인 게 더 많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죠. 많다기보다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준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Cinema 4D만 가지고는 안 되는데, 그래서 합성 툴을 좀 같이 알고 있으면은 같이 사용하기가 더 좋을 텐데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합성 툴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우리가 모션 그래픽이라는 그 큰 그림으로 봤을 때 많이 사용하는 툴 중에 하나인 After Effects를 제가 선택을 한 거예요. 제가 또 많이 쓰는 툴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After Effects 강좌를 좀 진행을 할 겁니다. 근데 이 강좌는 그냥 뭐 Cinema 4D처럼요, 기초 100강, 중급, 뭐 어드밴스드 아니면은 뭐 포트폴리오 과정 이런 식으로 진행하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애펙을 전문으로 가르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은 그래서 애펙은 제가 지금 제 개인적으로 좀 이제 영상 작업을 처음 시작하는 친구를 좀 봐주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만들어내는 어떤 소스들 있죠. 그런 걸 가지고 영상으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면서 여러분들하고도 그걸 쉐어를 하는 그런 컨셉으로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개인의 초점을 맞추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다 보셔도 되는 그런 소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스 같은 거를 이제 다만 저만 가지고 있는 소스겠죠. 여러분들하고 쉐어를 못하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수업을 보면서 툴을 공부를 하셔가지고 소스를 만드시고 하셔야 돼요. 자, 기본적으로 After Effects 수업을 하는데 전제로 깔려있는 게 있어요. 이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자, 일러스트레이터와 포토샵은 기본은 하셔야 됩니다. 그냥 내가 책 보고 공부 좀 했어 정도만 하셔도 돼요, 사실은. 기본은 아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전제를 깔아놓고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내가 포토샵 일러스트 할 줄 모르는 대로 가시면은 예, 그냥 종료하시면 돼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배울 필요 없어요. 이 두 가지는 꼭 알고 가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먼저 보셔야 되는 게 여기 이 툴이 어디서 굴러 들어온 툴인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우리 처음에 Cinema 4D 첫 공부할 때도 그랬죠. Maxon에 대해서 좀 약간 알아보고 갔잖아요. 3D 툴이 뭔지도 좀 알아봤고 After Effects가 뭔지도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죠? 그래서 어도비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Creative Cloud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로 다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Make It Cloud, Make It Creative Cloud, 이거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한 부분을 소개를 한 거긴 한데, 자, 쭉 내려보시면 이제 각각의 툴에 대해서 설명을 해놓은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많은 툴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영상을 하면서 배워야 되는 툴은요, 딱 정해져 있어요. 포토샵 일러스트는 기본으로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밖에 외출하려면은 옷 입고 신발을 신어야 될 거 아니에요. 속옷은 안 입는다고 치더라도요. 옷은 입고 신발을 신어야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포토샵은 비트맵 기반이죠. 비트맵이 뭐지? 아, 비트맵이 뭐 픽셀 단위로 어쩌, 이렇게 외우실 필요 없어요. 제가 계속 설명드렸지만 자기 식대로 외우시면 되고 자기 식대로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포토샵은 비트맵이에요. 뭔 말이냐면 늘리면 깨지는 사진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의 이미지나 어떤 것들을 공부하실 때, 표현을 하거나 이제 리터칭을 할 때는 포토샵이 꼭 필요해요. 또 이제 디테일한 그림들 있죠. 페인터로 그린 것 같은 그런 그림들도 물론 포토샵을 알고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페인터로 사용하지 않는 한에서는 포토샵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툴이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After Effects는 이 포토샵이 가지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중점이 되는 툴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After Effects는. 그러면 굳이 After Effects를 그렇게 포토샵이 다 들어가 있다면은 할 필요 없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물론. 자, 그런데 이런 경우라는 거죠.
에펙에서 포토샵의 기능을 활용을 하는데 포토샵이 뭔지도 모르고 활용을 하는 거랑요, 포토샵을 알고 Cinema 4D에서, After Effects에서 포토샵에 대한 기능들이 있는 걸 보고 호환을 하다 보면은, 아, 이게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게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기도 하네, 여기서 그럼 이런 작업은 쉽게 하고 여기서는 조금 더 여기서 다듬으면 되겠네, 이게 더 빠르겠네, 더 호환성을 이렇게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겠네 라는 2차, 3차의 어떤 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 툴에 대한 어떤 호환성들을 서로 조절을 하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작업에 좀 더 프로페셔널한 부분들이 생긴다는 거죠. 좀 더 가볍게 여기서 작업하고 무거운 건 여기서 작업하고 이런 식으로 호환을 할 수 있다는 건데, 모르면은 완전 무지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포토샵은 꼭 공부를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두 번째, 여러 가지 이유를 제껴놓고 일러스트레이터는 꼭 공부하셔야 된다고 또 봐요. 저는 두 가지, 포토샵 일러스트는 그냥 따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깔아놓는 거예요. 일러스트레이터는요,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 AI라고도 하죠. 어도비 일러스트레이터는 벡터 기반이에요. 벡터는 뭐냐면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무한대로 늘려도 안 깨지는 이미지예요. 근데 이미지긴 한데 이게 사진 같은 이미지는 아니에요. 촬영해서 import해서 불러 들어와서 포토샵에서 작업하는 그런 게 아니라 AI는 순전히 이 툴 안에서 작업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이미지를 그림을 만들어낼 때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사진과 같은 정교한 이미지 작업도 가능해요. 하지만 가능은 한데 그런 용도로 쓰는 툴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첫 시간에는 AI 일러스트레이터 툴을 가지고 작업을 해보는 거를 할 거예요. 쭉 내려보시면은 이런 거 알 필요 없어요. XD라든지 뭐 드림위버 이런 거는 웹이나 모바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치우시고, 라이트룸도 공부하면 좋긴 한데 제끼시고, Video that's always a cut adobe, 여기 이게 이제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볼까? 뭐가 있는지요?
Than recreating
사실 이거는 이제 이런 툴을 이렇게 사용했고 이럴 때 많이 사용했어요 라고 이제 보여주는 툴인데 한번 공부해 보세요.
Effects that I
이거는 한번 보시면 좋아요. 여기서 뭐 우리가 제 거에서 틀어놓고 볼 필요는 없으니까. 영상 툴도요, 저는 두 가지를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일단 먼저 편집을 가능하게 하는 툴과 두 번째 합성이나 모션 graphics를 제작할 수 있는 툴, 이 두 가지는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이게 툴에 대한 어떤 설명들이 되게 애매한 게 많아요. 자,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 이게 이제 약간 real-time으로 작업해주는 툴이라고 보시면 돼요. 편집을 애프터 이펙트랑 다르게 차이점을 본다면은 단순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뭐 대중적으로 쓰는 Vegas라든지 Sony Vegas라든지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쓰는 macOS 시스템에 있는 이제 Final Cut Pro 같은 그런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세 개를 다 써요. Vegas는 딱 있는 것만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작업할 때 쓰기도 하고요. 이제 Final Cut Pro는 좀 대용량 작업을 할 때 Final Cut Pro를 많이 쓰고, 그리고 Premiere 같은 경우는 애펙이랑 호환해서 뭐 작업해야 될 때 Premiere Pro를 씁니다. Premiere는 기본적으로 다 돼요. layer 작업도 되고 편집도 되고 다 되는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real-time으로 된다. 애펙은 그게 어렵다. 메모리를 무지하게 타기 때문에 real-time으로 작업하는 거는 좀 어렵다. 그리고 Premiere 같은 경우는 얘랑 차이점이 뭐냐면 하드웨어, 즉 카메라나 이런 데서 찍어 놓은 이미지를 바로 import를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After Effects 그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두 개가 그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편집 툴과 모션 툴은 서로 좀 다르게 이렇게 좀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설명해 놨죠. Editing tool이고요. 얘는 visual effect tool이에요. 그냥 서로가 좀 달라요. 그럼 여기서는 visual effect 못 주나요? 줄 수 있어요. 기본적인 plugin이 있는데 이제 얘보다는 또 못하다는 거예요. 서로가 약간씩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해요. 두 개 같이 합쳐버리면 안 되나요? 그러는데 그런 프로그램이 무지하게 무거워질 거예요. 그죠? 어찌됐든 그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Premiere, Vegas, Final Cut Pro 셋 중에 하나는 공부하되 우리가 AE, After Effects를 공부할 거기 때문에 Premiere를 공부하는 게 낫다. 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After Effects를 공부를 하는데 우리는 이제 motion graphics를 하다 보니까 뭐 타이포그래피 작업이라든지 타이틀 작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효과를 줘서 작업하는 것들을 하다 보니까 After Effects를 많이 사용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합성을 기준으로 내가 지금 이제 수업을 하면서 합성을 기준으로 본다면은요, 여기 Nuke, Fusion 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거의 After Effects는 초보 단계 수준의 compositing tool이라 볼 수 있어요. 자, 일단 그 이유를 먼저 설명해드리고 단점부터 설명해드리고 장점으로 넘어갈게요. Nuke 같은 경우는 Nuke나 Fusion 두 개를 동일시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Nuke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편집이 가능한 tool이면서도 노드 기반으로 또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feature를 한번 볼게요. Protect, Nuke, 이렇게 노드 기반으로 작업이 가능한 툴이고, 또 하나 이런 식으로 거의 완벽한 perspective를 지원한다. 3D에서 합성하는 툴인데 당연히 이건 지원해야 되는 거예요. 3D하고 똑같은 perspective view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퓨전도 마찬가지예요. 노드 기반에다가 똑같이 카메라 view를 지원을 한다라는 거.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 얘는 After Effects의 plugin을 또 가져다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저는 Nuke보다는 퓨전을 더 선호합니다. 퓨전을 더 많이 쓰고요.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perspective view를 자유자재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도비 After Effects는요, layer 계층 구조다 보니까 노드 구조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대용량의 작업에, 대용량 파이프라인 작업에는 조금 비효율적인 면이 있어요. 그냥 독고다이로 작업할 때 많이 쓰는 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 팀으로 움직여 작업하는 툴로서는 별로 적합한 툴은 아니에요. 내가 지금 작업하는 레이어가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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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층 구조로 타고 올라가서 어디서 수정을 해야 되는지, 어디 속해 있는지, 어느 그룹이 어느 comp tool이 여기에 속해져 있는 건지 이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애펙은 좀 그게 좀 어렵다는 거예요. 확인은 가능해요. 근데 타고 가기가 좀 힘들어요. 물론 노드 기반으로 이 그룹을 볼 수는 있는데 지금 좀 조금씩 개선이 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퓨전이랑 누크에 비하면은 뭐 말을 꺼낼 필요가 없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After Effects는요, 카메라 perspective view가 좀 형편없어요. 예, 너무너무 안 좋아요. 3D 작업을 하기 위한 그 viewport는 절대로 아니에요. 그냥 애펙 고유의 perspective view를 쓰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니라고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냥 3D 안 해보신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그래서 Nuke나 퓨전보다는 3D 합성에는 굉장히 약한 툴이다. 그러나 애펙은요, 무한대로 확장이 가능해요. 왜 확장이 가능하냐면은 일단 첫 번째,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포토샵과 일러스트레이터랑 거의 100% 호환이 되는 거. 두 번째, Cinema 4D랑도 호환이 100% 된다는 거예요. 100%. 모든 기능들이 다 호환이 돼요. 나중에 우리 After Effects 공부할 때 한번 해볼 거고요. Cinema 4D 공부할 때. 세 번째가 이게 중요한 건데요. Third party plugin이 끝장나게 많아요. 그리고 끝장나게 좋은 게 많고 너무너무 구성이 잘 돼 있다라는 거. Nuke랑 퓨전이 따라올 수 없는 효과들이 무궁무진하게 많다는 거예요. After Effects는.
그래서 After Effects를 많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가 기본적인 합성 기능도 되다 보니까 Third Party plugin을 좀 빌려 와서 이제 좀 되는 부분도 있겠죠. 어찌됐든 간에 되다 보니까 After Effects를 쓰는 거예요. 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런 이유에 의해서 After Effects를 선택을 한 겁니다. 자, After Effects 공부를 위해서는요, 여러분들 After Effects 책은 너무너무 많아요. 정말 정말 많아요. After Effects라고 치고요, 책으로 들어가면은 책이 어딨냐, 책으로 들어가면 진짜 많아요. 출간일 순으로 보면은 진짜, 출간일 판매량 순으로 볼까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걸 공부했어요. 이거 2001년도, 저희 2001년도부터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임프레스 거를 가지고 공부를 했고요. 진짜 거의 바이블 수준이에요. 정말 정말 잘 돼 있는데 이걸 가지고 공부를 했고, 뭐 이런 것들 중에서 7버전이든 5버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기본적인 거를 공부하려면은 책으로 공부하시면 돼요. 한 권 딱 보시면 나 간단한 거 영상 하나 만들 수 있겠는데? 이게 바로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조금 내가 전문적으로 가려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가르치는 거는요, 거의 기초에서 뭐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기초에서 이걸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까지 공부를 하는 거고, 제 Cinema 4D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은 또 애펙 공부도 같이 하시죠. 애펙을 가지고 제가 합성을 하다 보니까 애펙에서 이렇게 합니다라고 해서 애펙 수업도 한단 말이에요, 같이. 어찌됐든 제 강의를 들으시면은 뭐 기초부터 중급까지 왔다 갔다 해요. 모션 그래픽을 만드는 거랑 합성하는 거랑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배울 수 있기 때문에 기초에서 중급 사이에는 배울 수 있다는 거. 근데 중급 이상으로 가시려면은 독학 가능해요, 여러분. 독학 불가능한 거 아니에요. 독학으로 충분히 잘할 수 있어요. 저도 독학으로 했기 때문에. 그런데 독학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학원 같은 데를 좀 알아보시면 좋아요. 제가 지금 이제 모션랩에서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오프라인 강의를 하고 있는데, 모션랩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튜토리얼들이 많아요. After Effects tutorial들도 많고, 제가 지금 말을 지금 이게 영상을 좀 짧게 끊어서 가야 되다 보니까 말을 빨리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게 내용도 많고 하다 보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프로그램을 보시면 많아요. motion graphics 기초과정, 뭐 special, advanced, 포트폴리오 8개월 동안 이제 붙잡아 놓고 이제 접해가면서 하는 수업이죠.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포트폴리오까지 만들어서 취업까지 연계가 되는 과정이 있어요. 정말 애펙을 잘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하기 때문에 애펙을 좀 전문적으로 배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배우시면 돼요.
돈을 들여서 공부하기 쉽지는 않다라고 하시면은 독학하시면 돼요. 근데 독학이 어렵죠. 진짜 끈기가 있고 깡이 있는 분들은 독학이 돼요. 하지만 그게 아닌 분들은 독학이 안 됩니다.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진짜로 내가 내 노는 시간 자는 시간 쪼개가면서 나는 진짜 애펙을 아니면 모션 그래픽이라는 분야를 1년 동안 나는 진짜 숨도 안 쉬고 한번 배워보겠다. 진짜 진취적이고 능동적이고 정말로 깡다구를 깡을 부려서 공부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독학이 가능해요. 이것저것 찾아보고 공부하고 영문 서적도 뒤져보고 하면서 공부가 가능해요. 꼰대 같은 소리지만은 우리 때는 다 그렇게 했다고. <laughs> 예. 근데 그게 안 되면은 사실 학원 다녀야 돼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데 학원 다니기 돈은 아깝고 이거 공부는 대충대충 조금 조금씩밖에 안 하고 그럼 돈은 벌어야 되겠고 이상한 회사 들어가서 그냥 자막이나 치고 있는데 나는 애펙은 하고 싶고 이런 영상들 보면서 막 죽이네 이러고 있고 시간만 가는 거예요 그냥. 냉정하게 얘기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어찌됐든 그렇게 공부할 수 있는 장치들이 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서론을 좀 길게 쫙 뿌렸죠. 좀 말을 좀 빨리 했고 급하게 진행을 했어요 조금. 왜냐면 사실 쓸데없는 부분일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조언일 수도 있고 필요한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렸던 거고, 그걸 중간 단계로 이제 생각하다 보니까는 조금 빨리 진행을 한 겁니다. 자, 일단 After Effects를 한번 열어봐야 되겠죠. 일단 오늘 첫 시간에는 그냥 잠깐 훑어만 보고 다음 시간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 저는 After Effects CC를 씁니다. Creative Cloud 버전을 쓰고요. 12.1 버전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설명을 먼저 딱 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여기 이렇게 파일, edit, 뭐 기본적인 툴에 대한 설명들이 쭉 있는 내비게이션이 있죠. 여기 이제 툴에 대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이쪽은 toolbar예요. Toolbar. 그래서 뭐 selection tool, move tool, 뭐 기타 등등 카메라 tool, 뭐 stamp tool 있고요. 프로젝트를 불러올 수 있는 툴이 여기 그 매니저 창이 있어요. 그 다음에 effect control, effect를 사용했을 때 effect control을 하는 effect controller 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쓰는 viewport라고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timeline, timeline이에요. Timeline. 그 다음에 timeline이 사실 이렇게 길기 때문에요. 좀 After Effects를 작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제 긴 이제 wide한 모니터를 좀 쓰시면 좋죠. Dual로. 한쪽에는 viewport하고 뭐 쫙 깔아놓고 한쪽에는 이제 뭐 timeline을 쫙 깔아놓고 쓰시면 되니까. 우측에는 이렇게 뭐 오디오, 뭐 effect, 뭐 캐릭터, 뭐 tracker 드르륵 해서 이렇게 툴들에 대한 모듈에 대한 어떤 기능들이 쫙 여기 나열되어 있어요. 또 workspace가 이제 all panels, 애니메이션만 할 수 있는 패널, Effect만 주고 싶어요. 미니멀, 그냥 딱 viewport랑 timeline만 보고 싶어요. Motion tracker, tracking 하고 싶어요. 뭐 paint, stand, 뭐 standard, 뭐 텍스트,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다 필요 없고요. All panel로 해놓고 내가 이렇게 막 뭐 이쪽으로 옮겼다가 뭐 이거는 뺐다가 이런 식으로 조절하다가 보면은 내게 생긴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냥 workspace에서 new workspace 해가지고 저장하시면 돼요. 내 거로. 아시겠죠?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지금 내가 저장한 게 예를 들어서 workspace다 이러면은 뭐 떠르륵 뭐 motion 뭐 one 뭐 해서 뭐 뭐라고 할까요? 뭐 인터페이스라고 하든지 뭐 UI라고 하든지 이렇게 해서 저장하시면은 여기 떠요. 이렇게 예, 이렇게 떠서 작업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되게 심플해요, 구조는. 그리고 그렇게 tool이 많이 있지는 않아요. Effect 많이 안 깔아놨거든요, 저는 지금 여기. 저는 이제 윈도우 기반으로는 effect를 많이 사용을 하고, After Effects는 저는 윈도우 기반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맥용에서는 이제 plugin이 많이 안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tool, view tool, 윈도우 tool, 뭐 여기 오디오 이렇게 이제 여기 이쪽에 이렇게 윈도우에서 설정을 할 수 있죠. 페인트, 뭐 progress 이런 식으로. 각각의 거를 이렇게 당겨와서 열 수도 있고요. 뭐 닫을 수도 있고요. 필요 없는 건 닫아서 이렇게 확장할 수도 있겠죠. 근데 내가 나는 이거 필요한 progress 잠깐 치우고 뭐 예를 들어서 paragraph 필요한데 라고 하면은 paragraph 꺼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캐릭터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써요. 뭐 그 다음에 또 airline 이렇게 꺼내서 쓰거든요. 이런 거 필요 없다. Tracker도 필요 안, 전 잘 안 써요. 이렇게는 그냥 꺼내서 써요. 그래서 바로 꺼내서 쓰기 때문에 effect 창하고 이렇게 연결해서 쭉 좀 길게 봐야 되는 tool들을 이렇게 본다는 거죠. Paragraph랑 뭐 이런 것들. 오디오는 좀 이제 데시벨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 확인하려고 저 오디오 같은 거 많이 켜거든요. Info 필요하고요. Preview도 필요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놓고 많이 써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요. 뭐 캐릭터 이렇게 이거를 click and drag 하셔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또 되고 아니면은 옆으로도 되고 밑으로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많이 써요. 그래서 뭐 align 가지고 있죠. Align 이렇게 다 집어넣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씁니다. 그럼 이렇게 해놓고 내가 workspace, new workspace에서 motion, 뭐라고 할까요? Motion UI 1 하시면 motion UI 1로 바뀌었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으로 바꿨다가 motion UI 1로 하면 이렇게 내가 바꾼 툴로 변경이 가능하다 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가 소스를 실제로 불러와서 작업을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애펙이 어떤 놈이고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고 어떤 이렇게 작업을 한다, 이런 걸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제가 얘기했죠. 준비된 소스 가지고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가 준비한 소스랑 비슷하게 만들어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 여러분들 임의로 작업하셔도 돼요. 말 그대로 어떤 같은 소스를 같이 가지고 작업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처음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초반에 설명드렸죠. 포토샵 일러스트를 할 줄 아는 분만 이걸 들어야 돼요. 모르는 분은 끄셔야 돼요, 그냥. 왜냐면은 소스가 처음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작업된 소스 갖고 진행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잠깐 나 저런 소스 하나 만들어야지 라고 만들어 놓고 저랑 같이 시작을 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일러스트레이터를 할 줄 모르시는 분이라면 저거 어떻게 하지? 저거 어떻게 얻어야 돼? 저 소스는 어떻게 얻지? 저한테 요구하셔도 제가 드릴 수가 없어요. 이건 제 소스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렸잖아요. 개인적으로 봐주고 있는 친구가 제작을 한 소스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마음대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시켜드릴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경우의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제 수업을 듣기를 희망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일러스트레이터를 가지고 애프터 이펙트랑 호환을 해서 작업하는 거에 대해서 진행을 할 거예요. 이 수업은요, Cinema 4D에서 나중에 제가 Cinema 4D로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불러와서 작업하는 그거랑 뭐 일맥상통해요. 그런 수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는 정말 많이 쓰는 툴이기 때문에 공부를 꼭 하시고요. 또 일러스트레이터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여기서 설명을 좀 드릴 거긴 해요. 근데 뭐 지금 이 애펙처럼 이렇게 열어놓고 뭐 이렇게 일일이 다 설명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애프터이펙트 수업을 들으시는 분들도 꼭 교재를 사서 공부를 하시면서 제 거를 보강으로 들으시는 거를 또 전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 수업을 다 들으시면은 뭐 이제 좀, 아, 나 이제 조금 자신감 붙었으니까 나 이제 제대로 좀 해볼래 라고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모션랩 같은 데서 이제 좀 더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보시는 게, 그리고 여러 사람들하고 부대끼면서 작업하는 게 사실 진짜 절실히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영상 쪽은 분야는 이렇게 인맥으로 다 형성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트워크를 만들어 나가는 것도 하나의 공부예요. 자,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수업 방식도 제가 다 유튜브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공유를 해드릴 거고, 아시겠죠? 자, 그래서 번개처럼 지나갔죠 지금. 그래서 또 돌려서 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고요. 예.
제가 좀 더 가르치는 데 있어가지고 좀 더 열의를 가지고 해볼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컨텐츠에 대해서 좀 더 지향해야 될 부분들 아니면은 좀 더 부가적으로 더 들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의견이 있으시다면은 의견 주시고요, 댓글로. 그렇게 해서 저랑 좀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면서 수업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번개처럼 지나간 수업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천천히 진행을 하면서 하도록 할게요. 자, 조금 지루한 수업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